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레위기 2장 4절에서 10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네가 화덕에 구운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만든 무교병이나 기름을 바른 무교전병을 드릴 것이요 철판에 부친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지 말고 기름을 섞어 조각으로 나누고 그 위에 기름을 부을지니 이는 소제니라. 네가 냄비의 것으로 소제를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와 기름을 섞어 만들지니라. 너는 이것들로 만든 소제물을 여호와께로 가져다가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으로 가져다가 그 소제물 중에서 기념할 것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아멘. 예, 이제 소제의 예물을 드리는데 이제 있던 그 원래대로의 그 곡물 가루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요리가 된 사람의 조리가 된 것을 여호와께 드리는 것입니다. 이제 세 가지가 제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덕에 구운 것일 때, 이제 화덕에 구운 것으로 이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고 한다면 고운 가루에 여기는 이제 기름을 뿌리는 것이 아니라 이제 섞습니다. 섞고 그것을 이제 반죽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섞어 만든 무교병이나 기름을 바른 무교전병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화덕, 이 탄누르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는 진흙으로 말하자면 진흙으로 만든 뭐 가마솥 같이 생긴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진흙으로 넓게 펴서 거기에 이제 떡이나 과자를 그 안쪽에 붙여서 떡이나 과자를 굽는데 이제 사용되는 것이고, 무교병이라고 하는 이 할로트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이제 그냥 쉽게 누룩을 넣지 않은 떡입니다. 근데 이 할로트라는 말이 할랄이라고 하는 게 구멍을 뚫다, 구멍을 뚫다, 뭐 찌르다 이런 의미를 가진 할랄이라는 말에서 파생된 할로트입니다. 그래서 이 무교병은 이제 가운데가 구멍이 뚫린, 그러니까 우리들이 이렇게 이제 보면 그 모양이 가운데가 뚫린 도너츠 같은 모양으로 가운데 구멍이 뚫린, 그런데 이렇게 두껍고 이제 바삭바삭한 이제 우리로 보면은 이제 과자류라고 합니다. 그다음 무교전병, 이 무교전병은 레키킴, 요거는 이제 때린다라고 하는, 두드려서 두드리다, 때리다라고 하는 말에서 파생된 것이기 때문에 뭐 마찬가지로 누룩을 넣지 않는 것은 똑같습니다만 무교병보다는 좀 얇고 그리고 둥글고 넓적한, 둥글넓적한 것, 요게 이제 무교전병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무교병은 반죽 자체에 기름을 넣어서 이제 반죽을 하고, 무교전병의 경우에는 기름을 나중에 이제 그 전병의 전체에 이제 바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철판에 붙인 것, 철판에 붙인 것으로 드릴 때는 여기는 조금 이제 다릅니다. 누룩을 넣지 않는 것은 똑같습니다만 기름을 섞어서 그걸 조각으로 나누고 그 위에 기름을 또 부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기름을 두 차례 사용을 합니다. 처음에 반죽을 만들 때 쓰고, 그리고 나서 조각을 나누어서 그 각 조각에 또 기름을 붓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훨씬 더 이렇게 정성을 들여서 소제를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이제 오늘날도 그 사막 지역에서 지내는 이런 베두인들이 손님을 대접할 때 이렇게 한답니다. 자기들이 할 때는 그냥 이렇게 한 번에 붙여서 먹는데, 손님을 대접할 때는 이렇게 그걸 조각내고 거기에 다시 또 기름을 부어서 이렇게 대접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이렇게 정성을 들인 예를 갖춘 이제 그런 것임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냄비의 것으로 드릴 때, 이 냄비는 마르헤셰트 이런 말인데, 그러니까 지금 냄비라고 이렇게 한 이유는 위에 덮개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넣고 이렇게 찌거나 튀길 때, 그래서 뭐 물을 좀 넣고 우리가 이제 뭐 그 뭐죠? 그 시루떡을 이렇게 할 때 밑에 물을 넣고 그 위에 앉혀서 이렇게 이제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물을 넣고 이렇게 찌거나 또 기름을 넣어서 튀겨서, 그러니까 이 세 번째 제시되는 냄비의 것, 이것은 뭐 찌거나 튀길 수 있는 뭐 그런 그릇입니다. 거기에 이제 이렇게 튀겨내든지 쪄내든지, 그런데 이것이 기름이 섞인 반죽이기 때문에 아마 더 많은 기름을 넣어서 이게 튀겨냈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지금 그냥 위에서는 맨 처음에 2장에서는 이 소제의 예물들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근데 이 소제의 예물에 들어가는 게 보면 기름하고 고운 가루와 기름 그리고 유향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 유향은 고가라고요. 값이 비싼 겁니다. 근데 지금 밑에서 제시되고 있는 4절에서 10절에 걸쳐서 소개되고 있는 이 세 가지 요리를 하는 여기에 보면 유향이 빠져 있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제시되고 있는 것은 값비싼 유향을 살만한 형편이 안 되는 경우에 사람들을 배려해서 주시는 말씀인 겁니다. 대신 유향을 넣을 때는 그냥 고운 가루와 기름과 유향을 섞어서 같이 부어서 이렇게 드리잖아요. 근데 여기에는 사람의 수고가 들어갑니다. 이것을 반죽을 만들고 붙여내고 하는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이것은 값비싼 유향 대신에 정성과 수고로 대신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께서 가난한 사람, 우리의 형편에 따라서 이렇게 번제물도 마찬가지고 소제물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배려하고 계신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 더, 그러니까 우리 인간적인 입장에서 하나님 앞에 주저하거나 부끄러워하거나 죄송스러워할 필요가 전혀 없는 겁니다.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보다 우리의 형편을 더 잘 아시거든요. 그래서 있는 그대로의 그 형편에서 하나님 앞에 이런저런 형편 때문에 나가지 못할 이유는 전혀 없다. 전혀 없다. 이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도, 이 세 가지 소제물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앞에서 소개했던 이런 소제의 곡물과 동일하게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제단의 불에 태워서 여호와 하나님께는 향기로운 냄새로 드리는 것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똑같다고요. 이렇게 해도. 그래서 우리의 정성과 수고도 값비싼 것으로 동일하게 여기시는 하나님. 그래서 부하면 부한 대로, 가난하면 가난한 대로, 우리의 마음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있는 그대로 나와서 하나님께 제사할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소제의 목적이 뭐라 그랬습니까? 선물이라 그랬어요. 선물.
우리가 지극히 존귀하신 하나님께 뭐 어울리는 선물을 우리가 할 수 있겠습니까? 무엇을 한들 우리가 사실 마음 편하겠어요? 근데 그 안에서도 우리는 구별을 한다고요. 아, 저 집사님은 이렇게 좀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을 만하다. 내 것은 너무 초라하다. 그건 우리 생각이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금은보화를 가지고 수백 수레에 실어서 그것을 하나님께 드린들 그게 하나님께 뭐 그 가치가 있겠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다. 중요한 것은 뭐예요? 이렇게 하나님께 선물하고자 하는 그 마음 이미 받으신 거죠. 이미 받으신 거죠. 하지만 마음만으로 되는 건 없어요. 그 정성과 수고를 나타내야 하는 것이죠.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으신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 드려진 이 소제물들은 드려진 소제물의 일부를 기념물로 여호와께 드리고 남은 것은 제사장에게 돌립니다. 그런데 여기 이제 여호와께 드린 일부의 것을 이제 기념할 것이라고 이야기한단 말이죠. 남은 것, 남은 것이라고 하는 이 야타르, 이게 성경에서 나오는 남은 자 사상이에요. 남은 자, 남겨진 자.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려져야 하는 것이잖아요. 하나님께 드리는 선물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을 우리를 위해서 남겨두신다고요. 남겨두신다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여지를 두시는 것, 이 여지를 두시는 것은 우리의 타락 가운데에도 하나님께서 남겨두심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반드시 이루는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시는 특별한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시는 게 이 남은 자, 남겨진 자 사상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진 것 가운데에서도 남겨놓으시고, 또 우리가 죄 가운데 빠져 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남겨두셔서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clears throat> 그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그 언약을 반드시 성취시키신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 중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은 항상 남은 자들이 있습니다. 또 이런 타락 가운데에서도 항상 남은 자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남은 것은요, 지극히 거룩하다고 했습니다. 지극히 거룩하다 했습니다. 지극히 거룩한 것은요, 부정한 것도 거기에 닿으면 거룩하게 된다. 그래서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완전히 부정하고 불결한 이 세상을 거룩하게 하시는 그 일이 결단코 중단되는 일은 없다. 왜요? 남은 것 때문에, 남은 자 때문에. 세상이 아무리 약하고 타락하고 부패한다 할지라도 말입니다. 반드시 이 세상에서는 남은 자가 있습니다. 남은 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천 년, 수만 년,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니까요. 그래서 결단코 이 세상은 완전히 악으로 가득 차는 일은 없습니다. 왜요? 지극히 거룩한 하나님이 남겨놓으신 자들이 항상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사실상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남은 자들이죠. 세상이 그렇게 부패하고 타락하고 진리를 버리고 사람의 정신과 세상의 가치에 매몰되며 그렇게 타협할 때 우리들은 남은 자들이죠. 모두가 그 길을 쫓아 앞다투어 나간다 할지라도 우리는 주님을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이 이 세상의 소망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뭐 그렇게 지극히 거룩하겠습니까? 그런데요, 하나님이 남겨놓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남겨놓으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의 형편을 아십니다. 우리의 어떠함을 너무나 잘 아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남겨놓으신 자들이 없더라면 이 세상의 거룩함은 완전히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이 남은 자, 하나님께서 남겨놓으신 자들의 삶, 이것은 주님이 오시는 날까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숙명입니다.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요, 이렇게 세상과 자신을 빗대거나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일들을 보고 안타까워하거나 그렇게 발을 동동 구르며 조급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이 어떻게 될지라도 이 세상을 거룩하게 하시려고 하는 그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시기 위한 하나님의 귀한 도구로 쓰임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때로는 그렇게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뒤처지는 것 같고 손해되는 것 같고 누리지 못하는 것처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남은 자들이 누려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이것을 잊으시면 안 돼요. 세상을 거룩하게 하는 것입니다. 세상을 거룩하게 하는 것은요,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게 아니죠. 지극히 거룩한 것에는 접촉만 해도 그것이 거룩하게 된다. 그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신앙을 버리지 않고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모든 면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모범이 되고, 정의의 편에 서고 이런 게 아니라 지금 여기에 남은 이 소제물이라고 하는 것이 특별히 이것은 최고 1등급이고 이런 게 아닙니다. 뭐예요? 하나님이 그냥 남겨놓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지 특별하기 때문은 아니다. 근데 그것이 우리를 특별하게 만들어 가죠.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그렇게 거룩해져 가는 것입니다. 우리만 거룩해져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로 세상도 그렇게 점점 거룩해져 가는 거죠. 그러니 그리스도인들의 그 삶은요, 그 삶 자체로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들이 각자의 삶에서 많은 사람을 만나고 여러 장소를 방문을 하고 이런저런 일들을, 관계를 맺으며 일을 할 것입니다. 그럼 우리와 만나는 그 사람들과 우리가 밟는 땅과 우리가 접촉하는 그 모든 것들은 거룩하게 되는 거죠. 왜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입니다. 비록 지금은 완성되어 있지 않지만 우리는 지극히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우리들의 삶의 보람이 되고 의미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정말 이 세상을 거룩하게 하기 위하여 살아가는 이 남은 자들이 다른 데 의미를 두고 가치를 두고 거기에 뜻을 두고 있다면 그것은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죠. 아담의 타락한 후에도 또 구약의 그런 숱한 범죄와 그 배신과 그런 지독한 타락 속에서도 언제나 하나님께서는 남은 자들을 두셔서 그들로 하여 구원의 일들이 계속되게 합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주변을 둘러보았을 때 십자가가 세워져 있고 교회라고 하는 이름이 이렇게 걸려있는 이 모든 교회들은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위하여 남겨두신 자들이죠. 이 교회의 영광이 무엇인지, 우리 신자들의 이 삶의 영광이 무엇인지 깨닫고 이 하루를 그렇게 영광스러운 삶으로 살아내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하나님께 드릴 게 없어 유향을 드리지는 못하지만 저희들의 정성과 수고를 그보다 더 귀한 것으로, 아니 조금도 뒤지지 않는 것으로 기꺼이 기쁘시게 받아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이 세상 가운데 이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저희들을 남겨두시고 저희들의 평범한 일상을 통하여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이 놀라운 이 남은 자들을 통하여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구원의 영광과 그 신비의 의미를 알아 저희들이 살아가는 한날 한날의 의미가 새로워지는 그 참다운 목적으로 그 영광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